킴스트 다이스 슈퍼를 삼백구십이만 원이 아니라 단돈 십이만 팔천 원에 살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전기이륜차 구매 시 서울 각 구별로 어떤 보조금 차이가 있는지 실제 보조금 정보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킴스트 선정 탑 삼 지역이며 실제 보조금 순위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에 사시는 동작구 구민분들 지금 주목해주세요. 동작구는 동작구 구민이라면 별도의 추가 구비 보조금을 제공하는 지역입니다. 기본으로 소상공인에게 제공되는 이십 퍼센트의 보조금 외에도 동작구 자체에서 동작구 구민을 위한 보조금 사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동작구 구민이 킴스트 전기 이륜차를 배달용도로 구매할 시 이십만 원의 보조금이 추가로 지원돼 총 육십만 원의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킴스트 다이스 슈퍼를 동작구에서 구매할 때 발생하는 실질 부담금을 설명드립니다. 킴스트 다이스 슈퍼의 소비자가는 삼백구십이만 원입니다. 여기에 국비 플러스 십이 보조금으로 이백삼만 원이 먼저 빠집니다. 소상공인이라면 기본 보조금의 이십 퍼센트, 즉 사십만 육천 원의 추가 지원이 들어가고 동작구 자체 보조금 사십만 원, 배달용으로 사용할 경우엔 이십만 원이 추가 지원됩니다. 부가세 환급 대상자라면 삼십오만 육천 원을 환급받아 실질 부담금은 오십이만 팔천 원까지 가능합니다. 주목할 점 하나 더, 트럭형 전기 삼륜차 다이스 트럭도 동작구 보조금 대상입니다. 수산시장, 전통시장, 골목 배송까지 실용성과 내구성 둘 다 챙긴 진짜 일하는 전기 오토바이입니다. 소비자가는 오백오십오만 원, 기본 보조금 이백육십육만 원, 소상공인 보조 오십삼만 이천 원, 동작구 보조금 사십만 원, 부가세 환급까지 적용하면 실질 구매가는 백사십오만 사천 원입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등 좁은 골목을 다닐 수 있으며 넓은 적재칸을 보유한 킴스트 다이스 트럭을 백만 원대 구매 가능한 동작구입니다. 두 번째는 보조금 혜택이 다채로운 광진구입니다. 광진구는 소상공인뿐 아니라 배달용, 취약계층, 농업인까지 다양한 조건에 따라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광진구민이라면 조건 없이 육십만 원이 추가로 지원됩니다. 킴스트 다이스 슈퍼를 광진구에서 구매할 때 발생하는 실질 부담금을 설명드립니다. 킴스트 다이스 슈퍼의 소비자가는 삼백구십이만 원입니다. 여기에 국비 플러스 십이 보조금으로 이백삼만 원이 먼저 빠집니다. 소상공인이라면 기본 보조금의 이십 퍼센트, 즉 사십만 육천 원의 추가 지원이 들어가고 광진구 자체 보조금 육십만 원, 배달용으로 사용할 경우엔 십오만 원이 추가 지원됩니다. 부가세 환급 대상자라면 삼십오만 육천 원을 환급받아 실질 부담금은 삼십칠만 팔천 원까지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강남구입니다. 강남은 비쌀 것 같다는 생각, 전기 오토바이는 다릅니다. 강남구는 모든 킴스트 전기종에 대해 무조건 백만 원의 추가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다이스 슈퍼, 플러스, 트럭 모두 해당됩니다. 여기에 소상공인이라면 추가로 사십 점 육만 원이 추가로 지원됩니다. 킴스트 다이스 슈퍼를 강남구에서 구매할 때 발생하는 실질 부담금을 설명드립니다. 킴스트 다이스 슈퍼의 소비자가는 삼백구십이만 원입니다. 여기에 국비 플러스 십이 보조금으로 이백삼만 원이 먼저 빠집니다. 소상공인이라면 기본 보조금의 이십 퍼센트, 즉 사십만 육천 원의 추가 지원이 들어가고 강남구 자체 보조금 백만 원이 추가됩니다. 여기까지 총 보조금 삼백사십삼만 육천 원. 사업자 등록이 있다면 부가세 환급 삼십오만 육천 원이 더해져 최종 실질 부담금은 단 십이만 팔천 원. 소상공인이 아니더라도 오십만 원대의 킴스트 다이스 슈퍼 구매가 가능한 강남구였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전기이륜차 보조금 서울시 지역구별 지원금 탑쓰리를 알아봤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혹은 킴스트 다이스 시리즈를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킴스트와 상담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